자, 방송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25년 1월 22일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입니다. 네. 이번 주는요, 여러분, 이제 다음 주에 연휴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투심이 조금 약해질 수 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월요일, 자, 월, 그죠? 그리고 화, 오늘 수요일, 그죠? 오늘 수요일, 그리고 이제 목요일, 금요일이에요. 자, 이렇게 있는데 중요한 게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 뒤로 이제 연휴가 오잖아요. 연휴예요. 그래서 이 주식쟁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뭐라 그랬어요? 불확실성이라 그랬죠. 불확실성. 불확실성. 그래서 이 연휴 기간 동안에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또 환율이 어떻게 움직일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불확실하기 때문에 투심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내일, 모레까지는 단타 위주로 진행을 할 거고요. 단타 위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쪽으로 이렇게 대응을 해 나갈 건데, 요때에 또 이날 금요일 날 또 돈 필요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설 때. 이런 분들은 또 매도로 오늘 오후서부터는 매도세가 좀 나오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아마도 목금에는 다 매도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단타로 편안하게 매매 진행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어제 보시면은 우리가 단타 진행했던 게 뭐였어요? 큐렉소. 그죠? 큐렉소. 그래서 어제 시초가에 한번 들어갔었죠. 어제 시가에 한번 들어가서 8%까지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우리 소액반에서도 들어갔는데 8%까지 수익이 한번 났었고, 그 이후에 그죠? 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추격을 해가지고 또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 큐렉소였고, 그 다음에 또 뭐였어요? 우리 현대힘스 들어가가지고 또 이렇게 어제 6% 가까운 수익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 우리 여기 있네요. 그죠? 이렇게 다시 큐렉소 다시 추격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들어가가지고 어저께 VI까지 막 걸리는 모습들 확인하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자, 해서 우리 지금 계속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매매하면서 또 관심 갖고서 봐야 되는 섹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섹터들 여러분들 관심 가지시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어떤 섹터를 좀 볼 거냐면요. 자, 요거 볼게요. 자, 트럼프가 취임식에서도 이야기를 했던 부분인데 뭐라 그랬느냐? 아니, 화성 있잖아, 화성. 화성에다가 미국 국기죠, 성조기. 성조기를 심고 싶다. 가서 그냥 꽂아버리고 싶다 이거죠. 뭐예요? 우주항공에 관련되어 있는 욕심을 내고 있는 거예요. 욕심. 패권, 우주항공 패권을 잡겠다라고 하는 욕심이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슈가 된 게 뭐예요? 2030년까지 미국에서 생산이 되는 자동차 중 내연기관을 제외한 전기차를 50%를 만들겠다라고 해서 바이든이 공약을 했는데 그린 뉴딜이죠. 이거 트럼프가 폐지시켰습니다. 그래서 내연기관 자동차가 계속적으로 나올 거다. 그래서 석유, 화석연료 좋아하잖아요. 석유, 가스 시추를 계속하겠다. 요 섹터들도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오늘은 요 화성과 관련이 있는 우주항공이죠. 우주항공 관련되어 있는 종목으로 좀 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미리 대응을 했던 이수페타시스 오늘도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죠. 네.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몇 프로 정도 수익권이에요? 지금 보시면 한 16%, 17% 될 겁니다. 이수페타시스. 그죠? 요렇게 좀 보고요. 우리 관련 있는 종목 한 두 종목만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하는 이 우주항공 섹터는요. 관심 종목에다가 반드시 넣어 놓으시고요. 바로 대응도 가능한데 관심 종목에다가 넣어 놓으시고 대응 시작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두 종목 정도만 지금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한화시스템 가지고 왔어요. 한화시스템. 자, 한화시스템 여러분들 뭐 잘 알고 계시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자, 얘는요 여러분 일단은 거래량이 여기에서들 많이들 나왔어요. 그러면 중간에 들어갔던 요 물량들, 이거 누구 주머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 그럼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17,000원에 모아가지고 3만원에 턴다고요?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꺾일 수가 없습니다. 분명하게 이게 더 밀려서 내려왔어야 되는데 내려오지 않고 나서 우상향으로 틀어 놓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단에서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고, 연기금, 기관, 투신, 보험 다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죠? 요쪽 섹터들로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자, 월봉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얘네들이 거래량이 좀 동반은 되기는 했어요. 그런데 앞전 물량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작죠? 그죠? 이 유통수가 7,100만 주짜리입니다. 그죠? 7,100만 주짜리인데 딱 두 바퀴 돌았어요. 그죠? 이때. 그러면 일봉으로 봤을 때 어디냐고, 어디? 여기에서 요 구간 동안에 이렇게 충분히 더 가야 되죠. 아직 얘는요, 이렇게 보시면, 예, 지금 요 구간에서도 크게 물 먹고 나간 거 없고, 요 구간에서 만약에 나갔다라고 하면 여긴데 그 이후에 여기서 모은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여기서 털고 나갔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한화 시스템을 만약에 대응을 하겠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한화 시스템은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러분. 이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자리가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그죠? 요 자리하고 요 자리 정도에서 우리가 공부했었습니다. 자, 얘를 만약에 내가 대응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자, 여기에 얼마예요? 25,400원. 25,400원. 그죠? 거기에서 여기 어디예요? 얼마예요? 26,400원. 26,400원, 25,400원 사이에서, 요 구간 사이에서 대응. 여기에서 대응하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얘가 만약에 빠져봤자 얼마까지 빠지느냐? 빠졌을 때 지금 아래 보시면은 21선 따라 올라오고 있죠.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집까지께 만약에 최대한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24,100원이에요. 집까지 만약에 얘가 장대 음봉으로 쭉 빠진다. 요렇게밖에 요렇게 찰 것이다. 그러니까 24,000원 기준 잡고 대응하면 되겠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그죠? 그래서 혹여라도 이 한화 시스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이런 종목들은 단기도 가능하고 장기도 가능하잖아요. 실적 보세요.
아유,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 장단기가 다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잖아. 25,000원이면 25만원 아니잖아요. 그죠? 한번 해볼만 하겠다. 한화시스템. 아시겠죠? 그래서 요 구간입니다. 제가 이렇게 잡아 26,400원, 25,400원. 그죠? 바로 여기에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까지는 그냥 올라갈 거예요. 여기 요 자리 28,500원까지는 그냥 갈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요 고점만 넘겨준다라고 하게 되면 더 큰 상승 기대할 수도 있고, 우주항공 섹터가 지금 어제서부터 계속적으로 수급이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계속 갖고서 대응을 해봐야 되겠다. 한화 시스템이었습니다. 자, 오케이. 이거 우리 오전에 들어갔거든요. 시초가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요거 우리 이번 주는 계속해가지고 단타로 대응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단타는요 수익권에 왔을 때 매도하셔야 돼요. 수익권에서 수익권 매도 바로. 그리고 실시간 참여가 안 되시는 분들, 실시간 참여 안 되시는 분들은 참여하지 마셔라. 그냥 공부만 하셔라. 아시겠죠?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참여하지 마세요. 그리고 진입하고 나면 바로 매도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단타로 들어가는 종목들은요, 내가 보면서 매도하려고 하면은 최소 2호가에서 3호가까지 손해를 봐요. 손해본다고. 내가 실시간으로 매도하려고 하면은 2호가에서 3호가 정도 손해를 보기 때문에 미리미리 들어가면은 매도 설정을 걸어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우리 단타 잘 쳤기 때문에 오늘도 종목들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들어가서 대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네요, 지금 시크부도. 그죠? 이렇게 오늘 대응해 나갈 테니까요. 오늘 내일 모레까지는 좀 느긋하게 시장 흘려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우리 이쪽 방 그리고 소액반으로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그 기간 서비스 넣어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하세요. 명절 끝나고 나면은 크게 크게 움직이는 종목들 많을 겁니다. 또 감사 시즌 또 3월 달에 들어가기 때문에 종목들 잘 봐가지고 들어가야 돼요. 아시겠죠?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소액반으로 오시면 함께 공부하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쪽 방 통해 가지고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니까요. 제가 잠시 후에 여기다가 이 방에다가 안내해 드릴게요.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 보시면 이쪽 방 입장 방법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단타 치고 무료주로 수익 계속 내고 있으니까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오전 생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투자 이어가세요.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였습니다. 끝.